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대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으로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맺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하니니, 이와 같이 없는 것은 소경이라 원치 못하고 그 옛 죄를 깨끗이 여기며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치 아니하리라. 다같이 이와 같이 하며 우리 주 곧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심이라. 아멘. 서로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어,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아, 제가 이 새벽 기도 설교를 한 지 한 지금 세 번째인데 어, 여러 성도님께서 참 많은 격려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겨우 어, 찬송을 부를 때 조금씩 목소리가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 격려하심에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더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희 본문 어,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부터 십일 절 중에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다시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어, 시작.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의 공급을 하라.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아멘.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각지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드리며 주 안에서 성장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또한 여러, 여러 성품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조용한 성품들이 계시고 또 기운이 넘쳐나는 성품들이 있습니다. 또 조용히 생각하는 성품들이 있고 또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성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성품을 갖고 있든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성경에도 말씀하십니다. 이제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 너희로 곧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성도님의, 성도들의 삶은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품을 닮아가도록 저희 모두는 더욱 힘쓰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여기 성경에서 여덟 가지 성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네 번 성품을 생각하기로 합니다. 첫째, 믿음의 덕을. 여기서 말하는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는 믿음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반복하면서 믿음이 성장하고 경건하여 어떠한 시련과 풍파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믿음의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은 이 믿음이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 없고서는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할 수 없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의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 믿음 위에 덕을 세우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덕을 세운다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것입니다. 저는 배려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우리가 서로가 만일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먼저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가 될 것인가, 또 본이 되는 교회가 될 것인가를 상상해 봅니다. 어, 이런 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전쟁에서 용장, 그러니까 용감한 장군이죠. 어, 보다는 지장, 지혜로운 장군이 더 낫고, 또 지장보다는 덕장, 덕이 있는 장군이죠. 이 더 낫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존귀 여기는 사람으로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위에 덕을 세우십시오. 오늘이라도 서로 배려하는 성품을 가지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배려한 것처럼 서로가 배려하는 성품을 갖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어, 덕의 지식을.
참된 지식은 우리의 신앙 생활에 큰 변화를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대해 지식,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또 남을 비판하는, 비판하는 데 쓰는 지식이 아니라 참된 지식입니다. 그리고 그 참된 지식을 가질 때에 우리는 올바른 가치관과 판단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지식을 가져야 하고 참된 지식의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네 번째, 지식의 절제를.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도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를 찰 수가 없습니다. 브레이크는 속도를 조절하는 것처럼 성도의 자신의 욕망과 본능적인 욕구를 절제하여야 합니다. 또 말이나 행동을 절제하여야 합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나는 할 말을 다 해도 뒤끝은 없어서 괜찮아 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절제가 없는 삶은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또 관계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어렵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절제의 성품을 가지도록 더욱 힘쓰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정말로 자기 자, 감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 즉 자기를 잘 다스리는 성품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에게 관계를 더욱 좋아, 좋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저희가 여덟 가지 성품 중에 네 가지 성품을 말씀드렸는데, 아, 목사님, 저는 정말 이런 성품을 가지고 싶습니다. 하지만 잘 안 됩니다 하는 고백하고 고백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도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말씀드리는 성품들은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아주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힘써 노력해서 이 성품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예수님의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하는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힘써 노력하면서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노력한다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도와주셔서 우리의 성품들을 예수님의 성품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바라고 원하는 것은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의 성품을 예수님의 성품으로 만들어 나가는 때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이 일어나가고 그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감으로 하나님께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성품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께서 주님이 살아계심과 또 주님을 증거하는 삶 속에서 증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가 몇 가지 이제 기도 제목을 드리겠는데, 아, 저희가 정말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자녀들이 이 성품을 닮아가도록 여러분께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각지에 계시는 선교사님들 어디에 계시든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몸이 불편하시고 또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